하면 또 한참을 떠드시고. 바리에게 해줄 이야기가 또 늘었군요.
깔끔한 헤드샷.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보세요, 관리자님. 다리 모든 인간에서 유명한 직원이었어요. 저 이번엔 도움이 됐을까요?
저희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이미 매뉴얼을 대여섯 번은 어김없이 보이는데 이 책임은 다음에 하죠.
깔끔한 헤드샷. 타격 개시.
아니, 뭔 전략 분석을 하고 있어. 응원하라고 쓰여 있는데?
확인 좀 해주실래요?
한 점만 노린다. 저격 개시. 좋아.
적을 완벽히 파악하고
좋아. 개시. 깔끔한 헤드샷.
방금 공격은 좋았어.
머리통에 작살났다고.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한 점만 노린다.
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깔끔한 헤드샷.
방금 공...
자, 좋아.
깔끔한 헤드샷. 타격 개시. 한 점만 노린다. 깔끔한 헤드샷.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않아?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개시.
죄송해요.
실력을 좀 내시네요.
머리통에 작살났다고.
평소에도 이러면
깔끔한 헤드. 좋아. 저격 개시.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
제압하는 지원이 보였습니다.
한 점만 노린다. 깔끔한 헤드샷.
깔끔한 헤드샷. 머리통이 작살났다고. 깔끔한 헤드샷.
오, 아, 이런.
머리통이 작살났다고.
아, 쟤네 분위기 되게 좋다. 가서 껴볼까?
사격 개시. 사격 개시. 한 점만 노린다.
네, 잘 들어갔네요. 크게 의미 있는 성과는 아니지만요.
사격 개시.
얘기도 다시 해봐줄래?
개시. 개시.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사격 개시.
임무 시작.
패턴을 파악하는 게 중요해.
한 점만 노린다.
입히는데 성공했습니다.
본 것인가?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깔끔한 헤드 개시. 깔끔한 헤드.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빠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아, 완전 과감한 판단이었어요.
중계하듯이 말하지 좀 마시라니까.
안 되겠네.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퍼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좋은 선물이 되겠군!
정보팀만이 가능한 업적이었겠죠. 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퍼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잘 들어갔네요.
연장 솜씨가 현란하쥬.
선물 만들고 도구 연습만 하는 것이오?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퍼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퍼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방금의 공격은 다른 팀에게도 보여줘야겠어요.
한 점만 노린다. 좋아, 순탄하구만.
효력사, 좋아.
응, 계속하면 되겠네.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깔끔한 헤드샷. 머리통이 작살났다고.
것 같네요.
깔끔한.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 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 깔끔한 헤드샷. 좋아.
연구의 힘입니다.
사무실 직원을 더 늘려 재정 여력을 더.
깔끔한 헤드샷. 머리통이 작살났다고. 개시.
기쁘고 신나는 날이요.
한 점만 노린다. 깔끔한 헤드샷.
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
머리통이 작살났다고.
평소에도 이러면 얼마나
깔끔한 헤드샷.
오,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
좋아.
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 나갔어.
머리통이 작살났다고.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깔끔한 헤드샷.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 보자.
머리통이 작살났다고. 한 점만 노린다. 좋아. 순탄하구만. 좋아.
사무실 직원을 더.
좋아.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퍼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도망쳐봤자 헛수고다. 퍼져나간 탄환이 어디에서든 네 머리통을 화려하게 터뜨릴 테니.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
네, 잘 들어갔네요.
좋아.
크게
하나, 둘. 지면이 울릴 때마다 네 업을 떠올려라.
한쪽 부위가 완전히 결손되었네요.
시원하게 박.
사격 개시.
그걸 추구하는 고수 아니겠습니까?
한 점만 노린다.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연장 솜씨가 현란하쥬.
선물 만들고 도구 연습만 하는 것이오?
개시.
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좋아. 순탄하구만.
효력사. 좋아.
응, 계속하면 되겠네.
사격 개시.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타겟 일부가 터져버렸어.
잘 됐다. 깔끔한 헤드샷.
이제 신경 쓰이던 공격은 해소되겠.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머리통이 작살났다고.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그 정도 화력으로 우리 사무소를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냐? 저놈들 무기까지 주워서 철수하자고.